아이고, 벌써부터, 어머, 어떡해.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자다 나왔는데. 아, 자다 나왔다니까.
누구세요?
왜?
왜 이렇게 이뻐?
왜 그래?
어?
해지 마. 뭐 마실 거야?
나 아메리카노.
신맛 나는 거 있고, 단 게 있고.
신맛 나는 게 있다고?
그러니까 약간 산미가 있는.
아, 너의 뭐 성격 뭐 문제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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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이렇게 빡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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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뭐 할까?
야, 어?
뭐 할까? 뭐부터 할까?
야, 이동하자.
아, 맞아. 시간이, 맞아. 가자, 이제. 쏘는 것도 괜찮아. 비진다 하자, 비진다. 어때?
비비다 돈까스?
먹기 야방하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지겠냐? 나는 근데 진짜 잘 못해. 나 폐가 안 좋아, 폐. 폐가 반토막 났어.
오빠 그러면 한 컵씩 할까? 아니면은 같이 할까?
일단 하자.
오! 잘하는데?
야, 동성아, 물이랑. 뭐야, 존나 잘하네. 어, 동점? 너도 못하는 거 하면 어떡해? 지랄, 지랄.
아, 잘한다. 개 잘해. 뭐야, 저 오빠. 아, 오빠 더러워졌어. 아니, 저 오빠 주차야! 아, 여러분 이게 맞아요? 아, 주차했어. 이번에 오빠 먼저 해, 이어서 해. 와, 자기 푸는 거 봐. 와, 소름 돋아. 실력 보여주려고. 미친! 잠깐만. 어?
아, 너무 힘들어.
아, 나 A 절대 안 나오는데. 와, 조졌다.
야, 나.
어?
뭐 할까? 아니, 할 수 있겠어?
다 덤벼. 오락실은 내가 어릴 때 대패했어. 철권은 솔직히 모르겠다.
아니, 딱 보니까, 아니, 근데 많이 다녔네.
나 오래 살았지.
노래방 정신내기 어때?
다 나온 게 편하게 하자 그랬어요. 내 첫 키스가 내가 노래방이었는데. 진짜.
안물 안궁.
넌 언제야?
난 대학생 때. 아니다, 아니다, 고등학생 때다. 아니다, 20살 때다.
감지 마 자꾸.
아니, 감는 게 아니라 나 지금 헷갈렸어.
노래 내가 먼저 할까? 이거 뭔 덱인데 이게 딱방 존나.
아, 뭐. 점수, 어?
아니 나 맞다. 아니야, 좀 이성 그 뭐지? 신사답게 놀자. 뺨때기 어때? 뺨싸대기.
아, 이거 이마에 하게 하자. 딱딱하게 하자.
미안합니다.
<laughs> 오.
거짓말한 사람이
아, 좀 친해, 노래. 아, 사이버 가수라고요?
길을 잃은 아이처럼 울고 보채도.
아, 여보 죽는 거 아니야? 아, 점수 잘 나오는 거 아니야?
90점.
어?
아, 족같다.
어? 아, 나 뭐하지?
근데 진짜 내가 시주군이나 막 그래서 그때 너 했잖아. 너 부럽어 진짜.
뭐 할까요? 오빠 나빠? 오빠 나빠 뭐 있어? 오빠 나빠 하면 안 되는 이유 있어? 뭐 했어?
아니야, 아, 없어 없어.
아, 그치?
그런 거 없어.
내 드립.
이거 아니잖아 이 새끼들아, 분위기가.
아.
니 잘하는 거에.
아, 오케이. 만약에 할게요, 그러면.
뭐?
왜? 오빠 또 뭐 있어? 아, 뭐 이렇게 많아, 오빠는.
아, 뭐 없어. 어, 뭐 없어. 잠깐 어깨 기대도 되냐? 아. 이 새끼 방?
내가 바보 같아서 두려워서인가 봐. 만약에 네가 다가온다면
아, 힘들다.
난 어떻게? 정말 바보 같아서 사랑한다 하지 못하는 건 아마도 난 뒤에 기다리면 아플 두려워서인가 봐. 두려워서인가 봐.
어! 아!
와, 진짜 말이 안 돼!
아, 나 그대로 꽂을 거야 진짜로.
아, 잠깐만. 근데 좀만 살살 해줘, 그러면.
어?
좀만 살살 해줘.
애교 피면 안 때릴게.
좀만 살살 해줘. 아, 살살 해줘.
상관없어.
아, 오빠.
아, 진짜. 다 줄게 이거 아니야.
아!
깔끔했다. 난 다 잘해. 나 못하는 게 없어.
좀 많이.
나는 펀치도 이거 기록 깰 수 있어. 나 진짜.
깨봐, 깨봐, 깨봐.
아, 나 진짜 깨, 나.
아, 혼자 나갔어.
9600? 아, 못 깨, 못 깨, 못 깨. 아. 어. 우와.
오빠 약간 습관적 내려치기가 있어.
내가 진짜 폐가 반토막 나서 그래. 나 축구도 원래 사실 어릴 때 잘 찼거든? 근데 달리는 게 너무 힘들어서 못 찼어.
그럼 달리는 게 힘들지. 그럼 축구에서 힘든 게 뭐야? 그 발재간?
아니, 그래서 뭐 시도를 안 해, 또.
아, 애들 너무 귀여워. 어, 귀여워. 너네 엄청 깨발랄하구나. 아, 이거 이뻐. 어머, 얘네 진짜 사람 좋아. 얘네 둘이 친해?
응? 둘이 거의 쌩 까는 수준이지.
아, 그래. 아니, 서로 약간 투명인간.
남남이야. 근데 둘이 또 분리할 때는 둘이 붙어서 있어. 그러니까 둘이 약간 관심이 필요할 때는 둘이 힘을 합쳐. 어, 같이 이렇게 붙어 있고, 어, 놀아줘 할 때는 그래.
<laughs> 아, 관종력이 필요할 때.
근데 보통 이제 그거지.
아, 아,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다니. 아, 힘들다리.
얘네들 질투가 많아.
<laughs> 비즈니스 관계래.
응, 비즈니스 관계야, 진짜. 아, 얘는 입양했죠.
하!
얘 그 안락사 하루 전에.
와.